의사일정 제10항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법률안 대안 이상 13건을 상정합니다.
두 달 반 전에 한 통의 메일을 받았습니다. 음주운전자의 차량으로 불의의 사고를 당한 윤창호 군의 친구들이 국회의원 전체에게 보낸 단체 메일이었습니다. 메일을 보고 참 부끄러웠습니다. 친구들이 보낸 메일은 안타까운 사고를 알리려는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윤창호 군과 같은 억울한 희생을 막기 위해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며 도로교통법 개정안과 특가법 개정안을 보내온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250인 중 찬성 248인, 기권 2인으로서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윤창호법은 제가 형제처럼 사랑했던 창호를 비롯해서 수많은 음주운전으로 목숨 잃은 분들의 목숨값으로 제정된 법안입니다. 저희가 정말 기적처럼 많은 국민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여러 의원님들께서 도와주셔서 오늘 이렇게 성공적으로 윤창호법이 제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윤창호법의 제정이 음주운전을 근절할 수 있는 시작일 뿐이지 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나아가야 할 방향들이 많이 있고 양형 기준이 바뀌어야 하고 더 많은 후속적인 법들이 만들어져야지 음주운전이 성공적으로 근절될 수 있을 거고 국민들의 인식도 바뀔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시작으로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거에 대해서 일단 먼저 감사드리고 계속 지켜봐 주셨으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두 눈 부릅뜨고 국회와 사법부를 지켜봐 주세요.